북미 서핑 저도 잘 모르겠네. 뭐 한 삼십 나올걸? 아니 이거 삼십이래. 백삼십 나올걸요? 아이고 사이가 안 고치고 왔네 근데. 아 뭐야, 얘도 아무것도 없어. 까빠도 없고 가방도 없어. 이런 거지 같은. 나랑 같은 신세잖아. 용기만님 처음 오셨네. 반갑습니다. 아 위에 사람 있는데? 사람 없는데?
Lay down your weapons! Give up!
발소리가 두 개였는데.
하... 아, 위치 고정일 것 같은데? 누가 가져가면 안 뜨나? 뭔가 특별한 와인이냐고요? 저도 잘 모르는데 이렇게 생긴 병인데 여기에 이렇게 뭔 펜으로 그림, 빨간 펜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더라고. 유튜브로 봤는데. 고정 아니에요? 고정이 아닌 건 그렇다 치면은 아무튼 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튼 저렇게 좀 둘러보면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
Петух!
나 지금 와인만 신경 쓸 때가 아닌데.
Вон он, блядь, вон он, ебашь его!
어, scav야 그냥 저 싸우던 애랑 마주 싸워. 왜 갑자기 날 보는 거야? 여기 scav가 있고 저 scav가 어떤 유저랑 싸우고 있단 말이야? 하... 음...
깜빡 없어가지고 한 발 한 발이 치명적이거든요, 제가. 아, 이거 돌아가는 것도 없고 이거. 총알도 막 그렇게 막 여유가 있진 않아 지금. 아, scav 지금 유저랑 싸우고 있는데 이렇게 방해를 하니. 아, 안 보여 어디 있는지. 아, 저기 있다. 아, 저기 있네. 케이블에서 머리만 내밀고 있네. 아, 처음에 쐈던 애가 쟤구나. 뭐야 얘. 아, 개불쌍하네. 얘 여기 숨어있다가 얘 내가 문 여니까 꼈어. 껴가지고 죽었어 얘. 개불쌍하네. 문 앞에 있으면 죽는다고 하는 이유가 괜히 다른 게 아니야. 어, 얘 씨, 뭐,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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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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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딱 기다려. 어, 너 딱 기다려.
어디였지? 뭐지? 나를 못 봤던 건가? 난 나를 봤다고 생각했는데? 나를 본 줄 알고 내가 쫄았는데 나를 못 본 거였네. 이제 열쇠같이 파밍되는, 어? 찾았다. 네, 이거 이겁니다. 예. 아, 발레리나구나. 무슨 펜으로 그린 게 아니고. 아, 여기 있네. 아이씨. 에이. 어? 아, 여기, 잠깐, 여기가 아닌데? 어, 빨리 가야 돼. 근데 시간이 많이 없어. 아, 노란 버스 넘어가면 플레이어라 쓰는 것이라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자, 여기가 아니야? 내가, 내가, 내가 잡은 애가 어디 있는 거지? 아, 여긴가? 아, 또 존버 하나 있네, 여기. 뭐하냐? 여기 사냐? 안녕하세요. 제, 안녕하세요?
Piece of shit, you piece of shit!
그 서버 점검한다는데 안 가시나요? 저 안녕하세요. 저 안녕하세요. 저 서버 점검하는데 안 가세요? 아, you, you, you American? Hey, hey, hi, hi, hi. Hi. Hi, friend. 아, 북미 서버니 까먹었네. 아, 수족도 안 갖고 왔네. 아, 나이. 뭔가 허전하더라. 먹을 건 많으니까. 아, 내가 잡았던 애는 어디지? 내가 저기서? 저 건물에서 왼쪽 끝을 잡았단 말이야? 그럼 저긴가? 저긴데? 아까 저기 맞는데? 완두콩 쓰는 애 내가 잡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 끝나면 아마 자동으로 탈출될 거예요. 큰 문제는 없어요. 아, 이게 서버 점검 때문에 그러는 거는 미아 처리 안 돼요. 내 애초에 지금 시간 부족한데 괜히 갔다가 저격 맞고 죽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자동 탈출 됩니다. 아, 여기서 원래는 여기서 플레이어를 아, 아, 몇 명 잡았는지 보여줘. 아! 네, 탈출은 이렇게 다 됩니다. 근데 일단 아마 여섯 명 잡았을 거예요? dog tag 하나 빼고 왔으니까 어, 여섯 명 잡은 것 같아요. 아, 나 너무 찝찝해. 아, 오늘 잠 못 자 이러면. 아, 나 이러면 잠 못 자는데 진짜. 어, 딱 마지막에 scav 몇 명 잡았는지 유저 몇 명 잡았는지 물음표가 뜨더라도 그걸 봐야 된다고 나는.